저는 지금부터 368E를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보여드릴 겁니다. 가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존테스 368E의 출시 가격은 739만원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까지는 괜찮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존테스 368 시리즈는 세 가지로 출시했는데 368G, 368K, 368E가 있습니다. 368K는 아쉽게도 출시가 되지 않았고 국내에는 368E와 368G가 출시했는데요. 368 시리즈는 D와 M에 비해 휠베이스가 긴 게 특징입니다. 흔히 빅스쿠터 계열이라고 보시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현재는 사전 예약 중에 있으며 3월 중 늦어도 4월 중에 368G와 368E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는 어드벤처 스쿠터 스타일로 압도적으로 인기가 높지만 동급 엔진을 탑재했음에도 368E의 제작 의도는 368G와는 전혀 다른 노선을 타고 있습니다. 368E의 타사 경쟁 모델로는 스즈키 버그만 400 쿠페와 BMW의 C400 GT, 같은 수입사인 보그의 SR4맥스가 있으며 장거리 주행에 조금 더 편안하게 설계되어진 중형급 세단 느낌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의 스펙은 역대 존테스 스쿠터 라인업 중 가장 높은 최대 출력 28.5kW 7500rpm, 최대 토크 40Nm의 6000rpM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차 중량은 제원상 188kg으로 타사 스쿠터들과 비슷한 무게를 느낄 수 있습니다. Front fairing 카울 디자인은 용맹한 독수리가 연상이 되는데요. 정면 이마가 돌출되어 좌우로 뻗어나가는 걸 강조했고 코끝으로 내려오는 부리 모양의 카울이 인상적입니다. 좌우 front body cowl이 헤드라이트를 감싸고 있는 느낌이라서 역대 존테스에서 출시했던 스쿠터들 중에서 전체적으로 볼륨감이 상당히 크게 느껴지는 느낌입니다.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실물이 200% 더 매력적인데 금방이라도 빠르게 튀어나갈 듯한 스포츠 tourer의 이미지와 시대를 앞서가는 미래지향적인 스쿠터 디자인을 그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고속주행에도 바람을 효율적으로 가르기 위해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을 바탕으로 설계되었는데요. 어디서 본 적 없는 존테스만의 독자적인 아이덴티티가 살아있습니다. 헤드라이트에서 주목해봐야 할 점은 좌측 3개, 우측 3개, 총 6개의 LED를 탑재했다는 것인데요. 상향등을 켜게 되면 6개가 밝혀지고 일반 주행 시에는 좌우 4개가 상시 점등입니다. 끝에는 고급스럽게 면발광 daylight가 한 번 더 카울을 날렵하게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350D와 비슷한 디자인이지만 조금 더 상위 버전의 느낌이 듭니다. 리어로 갈수록 전체적으로 위로 치켜 올라가 있어 스포티함을 더욱 강조하고 있으며 tail lamp는 일체형 방향지등을 탑재했습니다. 방향지등은 고급 세단에 주로 사용되는 dynamic turn signal이 내장되어 있는데요. 이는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끌어올려주면서 보다 안전한 주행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보통 tail lamp 디자인 같은 경우 taillight가 위쪽 방향지등이 아래쪽에 많이 배치되어 있지만 368E는 반대로 되어 있는 구조라서 더 신선했습니다. Front는 화려하지만 리어는 더 심플하고 날렵하게 디자인되어 전체적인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카울의 접합 부위나 단차가 거의 느껴지지 않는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368G와 같은 머플러를 사용하고 있지만 368G의 머플러는 머플러가 차체 대비 좀 커 보였는데 이에 장착된 순정 머플러는 차분하게 블랙으로 마감 처리되었기 때문에 튀지 않고 순정임에도 매우 잘 어울립니다. 시트고는 770mm로 키가 175인 남성이 앉았을 때 편안한 까치발의 느낌의 정도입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 시트의 편안함은 제가 굳이 길게 얘기하고 싶지 않을 정도로 매우 편안했는데요. 350D보다 더 굴곡이 심하게 파여있는 1열과 2열을 효율적으로 높낮이를 다르게 했고 tandem 시에도 2열 공간이 충분히 보장됩니다. 존테스 368E의 제원은 전장 2200, 전폭 795, 높이 1395mm를 자랑하고 있으며 존테스 368E의 크기 체감을 위해 대표적인 쿼터급 스쿠터인 포르자 350과 ADV 350을 비교해봤습니다. 포르자 350과 나란히 놓고 봐도 좌우 전폭이 훨씬 더 넓기 때문에 확실히 더 커 보입니다. ADV 350도 마찬가지고요. 사이드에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포르자 350과 ADV 350이 가려질 정도의 여유로운 전폭 사이즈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ADV 350이 오히려 더 작아 보일 정도인데요. 350D에서 느낄 수 없었던 광활한 시트 및 공간은 풀 페이스가 두 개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의 공간 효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3X라지 헬멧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간단하게 버거 가방을 통해서 대략적으로 비교해봤습니다. 368E가 훨씬 크고 공간도 효율적으로 넓습니다. 368E에 탑재된 엔진은 배기량 368cc 11.8대 1이라는 고압 축비 엔진을 사용했는데 28.5kW 40Nm의 강력한 토크를 발휘할 수 있는 존테스만의 독자적인 엔진을 사용합니다. 고성능 피스톤과 알루미늄 실린더를 장착하여 성능과 내구성을 극대화했습니다. ABS 2채널은 기본이고 TCS 브렘보의 자회사인 제이주안 캘리퍼가 채용되었습니다. 디스크는 front, rear 둘 다 싱글 디스크를 채용했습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front 120에 70에 15, 리어는 140에 70에 14인치입니다. 368E에도 전동식 윈드스크린을 제공하고 주행 상황에 따라 윈드스크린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으며 순정만으로도 얼굴이 다 가려질 정도의 충분한 방풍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열선이 탑재되고 3개의 USB 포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글러브 박스 공간도 이렇게 여유롭습니다. 경량 알루미늄 핸들바를 장착하여 핸들의 무게가 상당히 가볍다는 것도 368E에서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기본으로 전후방 블랙박스가 탑재되는데 소니 스타비스 센서를 사용하기 때문에 매우 괜찮은 해상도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계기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350D 시리즈에 탑재된 디스플레이보다 한층 더 복잡해지고 기능이 업그레이드된 무려 6.75인치 TFT full color 디스플레이를 채용했는데요. 한눈에 보기에도 와이드한 느낌을 보여줍니다. TPMS 센서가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계기판은 속도계, RPM, 외부 온도, 수온, 볼트게이지, 시계, 총, 적산거리, 엔진 경고 등 상하향 차량의 데이터 실시간 확인 및 고장 진단이 가능하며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4가지의 디스플레이 테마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TFT 계기판을 통해서 블랙박스의 녹화 영상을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하고 사고 시에 확인해봐야 할 일이 있다면 해당 시간에 기록되었던 녹화 영상도 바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공인연비는 리터당 38.6km라는 효율적인 연비를 기록하고 있으며 연료탱크 용량은 무려 17리터의 대용량 연료탱크를 지원합니다. 포르자가 11.7리터, 엑스맥스가 13리터인 점을 감안하면 정말 많은 차이가 납니다. 가득 주유 시에 한 번에 468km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존테스 368E를 주행해봤습니다. 우선 처음 주행하자마자 드는 생각은 진짜 놀라울 정도로 가볍다입니다. 경량 알루미늄 핸들바 덕분인지 좌우로 돌릴 때 드는 완력이 차량의 무게를 어느 정도 체감하게 되는데 솔직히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았습니다. 쿼터급임에도 주행감과 밸런스가 매우 우수합니다. 최대 토크 40Nm의 초반 토크가 스로틀을 감는 순간 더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쿼터급을 부담스러워하는 이유는 125cc만큼의 가벼운 운동 성능이 떨어진다는 것인데 368E는 데일리로 타기에도 정말 부담없이 타기 좋은 스쿠터라는 것이 타보자마자 한 번에 느껴졌습니다. 368E가 주는 마법 같은 저중심 밸런스와 승차감은 이를 고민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속도를 줄이고 짧고 한정된 공간을 돌아서 빠져나갈 때에도 무게중심이 낮게 깔려있기 때문에 수월하게 코너를 돌 수 있고 전혀 어려울 게 없었습니다. 770mm의 시트고만 감당할 수 있다면 누구나 편하게 타실 수 있는데요. 추후에 조금 더 368E를 타고 장거리 시승을 통해서 편안함을 느껴봐야 알겠지만 우선 제가 타본 승차감은 여태까지 존테스 라인업 중에서 가장 최상의 승차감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존테스 368E의 크기에 놀라지 마시고 반드시 시승해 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시승은 모토스타 강북 모토미뇽에서 항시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점과 시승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해 주실 겁니다. 존테스는 늘 반박자 빠른 스로틀 응답 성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존테스 스쿠터를 한 번이라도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절대 빠져나갈 수 없는 매력이 있습니다. 요즘엔 배달대행으로 많은 분들이 쿼터급을 선호하시는데 125cc의 장점인 연비와 유지비를 포기하더라도 조금 더 도심에서 편안함을 누리기 위한 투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배달대행 목적으로 구매하려는 수요가 정말 많지만 존테스 368E의 등장은 결코 배달대행으로 사용되는 것은 사치스러울 뿐입니다. 그 정도로 빠르고 도심에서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출퇴근 그리고 중장거리 여행을 위주로 다니시는 분들, 무엇보다 자주 tandem을 하시는 분들에게 넉넉한 시트가 이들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동일한 엔진을 탑재하는 존테스 368G의 가격은 798만원에 출시되었지만 368E는 합리적인 가격 739만원에 출시되었습니다. 368E의 타겟층은 명확하게 존재합니다. 저도 굳이 368G와 368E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한다면 368E를 구매할 것 같습니다. 이유는 성능을 떠나서 368G의 어드벤처 스타일의 스쿠터가 일상에서 타기엔 개인적으로 부담스럽기 때문이죠.
가격이 368G보다 저렴한 것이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국내에서는 368G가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결국엔 두 기종 다 훌륭하며 개인의 목적과 취향 차이가 분명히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배달 시장이 큰 우리나라에서 특히나 쿼터급의 인기는 대중적으로 높아져만 가는데, 기존에 인기 있던 쿼터급 스쿠터들은 배달 이미지로 소모되는 것은 사실 조금 안타까운 게 사실입니다. 화려한 전자장비와 스펙도 중요하지만 압도적인 디자인과 성능, 내구성 세 가지를 보여주면서 모든 연령 스펙트럼을 길게 가져가는 것도 368E의 확실한 장점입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존테스를 처음 소개할 때 지금의 분위기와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도로에서도 이제 흔하게 지나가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존테스가 얼마나 빠르게 일상 친화적으로 들어왔는지 솔직히 무서울 정도입니다. 반드시 타보고 결정하세요. 저를 구독해주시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스쿠터들 위주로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